Hi, welcome to my channel One Page a Day. 안녕하세요. 하루 한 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보니까요, 구독자님 그 천 분이 넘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에 이제 글도 남기기도 했지만, 일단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게 그 유튜브 구독 사실은 어, 잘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천 분이나 구독도 해주시고, 다음에 좋아요, 댓글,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이제 항상 걱정이 되는 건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시간이 어, 낭비되시면 안 되실 텐데, 어, 이 시간이 되게 귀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셨는데 이게 이제 도움이 되셔야 되는데 자, 어느 정도 <laughs> 도움이 되실까, 어, 약간 그런 생각을 이제 많이 하거든요. 음, 아직 많이 부족하고 이런 부분이 있지만 어, 그래도 다 좋게 봐주시고 좋은 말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앞으로 계속 꾸준히 어, 하루에 한 장씩 어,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바로 내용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그 테라스라는 펍에서 어, 소년이랑 그 노인이 같이 이제 맥주를 마시면서 어, 이제 소년이 이제 그 노인분을 사드렸죠. 어, 그걸 마시면서 어, 얘기하는 장면에서 끝났거든요. 그 뒤에 장면 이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년이 이제 그 노인분과 얘기를 나누다가 이제 얘기를 합니다. 어, let us take the stuff home 했으니까요. 자, 이제 가시죠. 그 the stuff는 여러 가지 그 물건들, 어구들, 농, 어, 낚시할 때 쓰는 장비들 어, 가지고 집으로 가시죠. 이렇게 소년이 얘기를 합니다. So 그래야지 I can get the cast net 했거든요. 그러면 cast는 던지는 건데 던지는 그물이니까 이제 투망이라고 이제 하겠죠. 그래서 그래야지 제가 I can get the cast net, 제가 투, 투망을 가져갈 수 있고 and go after the sardines 했으니까 그 정어리들을 구하러 갈 수 있으니까 자, 이제 그만 그 물건들 가지고 집으로 가시죠. 이렇게 소년이 얘기를 합니다. 자, they picked up the gear. 자, 기어도 마찬가지. 저희도 이제 기어라고 하잖아요. 한국말로. 여러 가지 장비들. 어, 그래서 그 노인과 소년이 pick up the gear. 자, 장비들을 pick up, 집어들고 from the boat. 자, 그 배로부터 집어들었다. The old man carried. 자, 노인은 carried, 날랐는데 the mast는요, 어, 돛이잖아요. 돛을 날랐는데 어떻게 날랐냐? On his shoulder. 그러니까 그의 어깨에 들쳐맸고 and the boy carried. 자, 소년은 날랐는데 뭐를 날랐냐면 the wooden box 했으니까 나무 상자를 날랐는데 그 나무 상자는 with 안에 뭐가 있었냐면 the coiled 하면요, 돌돌 말림, 그리고 hard braided 하면 이 braid가 따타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단단하게 꼬여진 brown lines 했으니까 어, 갈색 줄들이니까 밧줄이겠죠. 밧줄이 담겨 있는 나무 상자를 날랐고 소년이. 그리고 the gaff 했으니까 갈고리 and harpoon 했으니까 harpoon은 작살, with its shaft 하면은요, 이거는 손잡이, 손자루가 있는 가, 그 gaff 갈고리랑 그 다음에 harpoon 해가지고 작살을 날랐다. The box with the bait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상자인데 with the bait 하면은 미끼란 뜻인데 자, 미끼가 들어있는 상자는 was under the stern이라고 했는데요. stern은요, 어, 선미라고 하니까 선미는 이제 배 뒷부분이잖아요. 지난 시간에 나왔던 건 이제 bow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어, 그 단어는 이제 그 뱃머리. 그래서 이 책에서 어쩔 수 없이 이 뭔가 배의 구조에 관련된 단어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주 나올 거라서 이제 보시다 보면은 어, 익숙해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the, uh, the box with the bait was under the stern 했으니까 미끼가 있는 박스는 under the stern 했으니까 그 배의 뒷부분 선미에 있었고 of the skiff, 아, 그 조각배의 뒷부분에 어, 뒤에, 그러니까 배의 뒷부분에 밑에 미끼가 있는 상자가 어, 있었는데 along with 나란히 같이 이 상자가 미끼 상자가 있었네요. 뭐랑 같이 나란히 놓여 있었냐? The club이라고 했으니까 이 클럽은 어, 곤봉, 몽둥이 이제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근데 어떤 곤봉, 몽둥이냐? 자, 주격 관계대명사 that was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으니까 그러면은 자, 사용되는 곤봉 또는 몽둥이인데 to subdue 하면은요, 이거 진압하다, 잠재우다 이런 뜻이거든요. subdue 했으니까 그래서 진압하고 어, 제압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몽둥이와 나란히 어, 이 그 미끼 상자가 있었다. 근데 누구를 subdue? 자, 그 잠재우고 진압하냐? The big fish, 큰 물고기인데 자, when they were brought alongside 했으니까요. 자, 뭐뭐 했을 때 they는 앞에 나와 있는 그 big fish겠죠? 큰 물고기가 were brought, 자, 당겨짐 당했을 때 alongside 옆으로 당겨짐 당한 거니까 당연히 배 옆으로 당겨짐 당한 거겠죠? 그래서 아주 큰 물고기를 끌어당겨서 배 옆으로 끌어당겨서 subdue 제압할 때, 진압할 때 쓰는 몽둥이와 함께 그 미끼 상자가 어, 그 skiff의 stern 그 선미 어, 그 배 끝부분 뒷부분에 under 아라, 아래에 나란히 어, 놓아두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 놓아두었고 이거는 따로 가져가지 않고 거기다 그냥 배에다 놔뒀나 봐요. 자, no one would steal from the old man. 자, 그 아무도 없다. 전체 부정 아무도 없다. Would steal. 자, 훔쳐갈 사람 from the old man. 자, 이 노인으로부터 훔쳐갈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아무도 없지만 it was better. 가짜 주어, 진짜 주어 뒤에 나오거든요. 자, 더 나을 것이다. To take the sail 했으니까요. 자, 이것은 돛이겠죠. 돛과 the heavy lines 했으니까 그 무거운 낚싯줄, 낚싯줄을 home, 집으로 가져가는 게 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s 왜냐하면 as, because, since 접속사 왜냐하면 the dew 하면은 이슬이거든요. 이슬이 was bad for, 자, 그 이슬이 나빠. them은 그 앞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낚싯줄이라든지 그 다음에 돛이라든지 자, 거기에는 이 이슬이 나빠. 이슬이 그것들을 상하게 할 수 있어. And 그리고 though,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he was quite sure, 자, he는 노인이겠죠. 노인은 상당한 확신이 있어, 있었대요. 어떤 확신이 있었냐?
아무도 없다. No local people. 자, 그 동네 사람들, 동네 사람들인데, 아, 동네 사람들이 한 명도 없다. Would steal from him. 자, 그의, 그의 거를, 자, 그의 물건을 훔쳐갈 동네 사람, 주민들 한 명도 없다라는 것을 그 노인은 어, 어, 확실하게 알고 있었지만, The, the old man thought that, 자, 그 노인은 thought that 생각을 했는데, a gaff 했으니까 그 갈고리와 and harpoon 했으니까요. 이 작살이 were needless. 자, 필요 없는, 필요가 less 없는 temptations. 자, 유혹들이라는 것을, 어, 유혹, 유혹들이라고 그 노인은 생각을 했다. 자, to leave in a boat 했으니까 그 보트에 남겨진 쓸데없는, 필요 없는 유혹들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어, 굳이 이거를 누가 이제 보고 혹시라도 이렇게 훔쳐가고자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두느니 이것들은 가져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노인이 생각을 했다. They walk up. 자, 이 노인과 소년은 walk up. 자, 걸어 올라갔다. The road. 자, 길을 together. 함께 걸어 올라갔다. 어디까지? To the old man's shack 하면은요, 이건 판잣집이거든요. 그래서 노인의 판잣집까지 걸어 올라갔고, and went through its open door 했으니까요. 자, 그 둘 다 어, 열, 들어갔다. Went in 들어갔다. Through 통해서 its open door 했으니까 그 shack의 이 판잣집의 열린 문을 통해서 열린 문으로 들어갔다. The old man leaned. 자, 그 노인이 기대놨다. The mast 그 돛대를. 근데 그 돛대는 with 함께 있었는데 its wrapped sail 했으니까요. 그 돛대에 어, 돌돌 말려 있는 돛과 함께 있는, 한마디로 돛이 말린 돛대를 against, 자, 어디에 놨냐? 기대 놨는데 against the wall 했으니까요. 벽에 어, 기대 놨다. And 그리고 the boy put the box 했으니까요. 소년이 put the box 놨다. 그 상자를 and the other gear. 자, 그리고 다른 장, 어, 장치, 도구들을 beside it 했으니까 beside는 이제 옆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박스 옆에 내려놨다. The mast was nearly. 자, 그 돛대는 was nearly 거의 as long as 했으니까 원급 비교, 동급 비교. 자, 뭐뭐만큼 길었다. 뭐만큼 길었냐? The one room 했으니까 the, 그 방, 그 하나의 방만큼 그 돛대가 길었다. 근데 그 방은 of the shack 했으니까요. 앞에 나온 그 노인의 판잣집. The shack was made of, be made of. 자, 뭐뭐로 만들어지다. 뭐로 만들어졌냐? The tough니까요. 여기서는 뭐 질긴이라고 하면 되겠죠. 질긴 bud shield라고 했으니까 싹 껍데기, 싹 껍질, 질긴 싹의 껍질로 만들어진 판잣집인데, 자, 어디의 껍질이냐? Of the royal palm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palm tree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대왕 야자수의 그 거친 어 그 bud 싹의 껍데기로 만들어졌고 이 판잣집은. 그리고 이 the royal palm 이 대왕 야자수는요, which was called guano라고 이제 불리는 여기 현지 용어가 있나 봐요. 그래서 자, 주격 관계 대명사 앞에 나와 있는 대왕 야자수는 Which was called 뭐뭐라고 불렸다. 뭐라고 불렸냐? 구아노라고 불리는 것이었고 and in it. 자, 그리고 in it there was a bed 했으니까요. In it은 그 판잣집을 얘기하는 거겠죠. 판잣집 안에는 침대 하나, a table, 탁자 하나, one chair, 자, 의자 하나 있고요. And a place 했으니까요. 장소가 있었는데 어떤 장소냐면 on the dirt floor 했으니까요. 진짜 흙바닥, 땅바닥 위에 자, 장소가 있었는데 그 장소는 to cook, 자, 요리를 하는 장소 with charcoal 했으니까 숯으로 요리를 할 수 있는 그 음식을 만드는 공간이 흙바닥에 있었다. On the brown, on the brown walls 했으니까요. 자, 위에. 근데 어떤 위냐면 the brown walls 했으니까요. 갈색 벽 위에. 근데 갈색 벽은 어떤 갈색 벽이냐? Of the flattened. 자, 납작하게 눌러짐 당한 flattened, overlapping, 여러 번 감싸서 만든. 자, 뭘 감쌌냐? Leaves, 잎사귀, 이파리들인데 그 잎사귀는 뭐의 잎사귀냐면 of the sturdy 했으니까요. sturdy, 아가 있거든요. 그러면 strong, 강력한, 튼튼한 fibered. 자, 섬유질로 된, 자, 섬유질로 된 뒷장 좀 볼게요. 섬유질로 된 구아노 나왔네요. 그러면은 자, 이 한마디로 구아노 잎사귀로 만들어진 갈색 벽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너무 꾸며지는 말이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하면 자, 헷갈리면 그냥 꾸며주는 말 다 빼고 on the brown walls, 자, 갈색 벽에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갈색 벽에는 네, 뭐 뭐가 있었냐? There was a picture. 자, 그 갈색 벽에는 그림이 있었는데 in color 있으니까요. 채색이 되어진, 흑백 사진이 아니라 채색이 되어진 사진이 사진이나 또는 그림이 있었는데 자, 어떤 그림이냐? 뒤에 Jesus가 나온 거 보니까 이 사진이 아니라 그림이겠죠? 그림이 채색된 그림이 있었는데 of the Sacred Heart of Jesus 했으니까요. 신성한 마음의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심 어, 채색이 되어진 그림. 그래서 뭐 이게 이게 지금 대문 고유명사 대문자로 쓰였기 때문에 예수 예수님의 성심 뭐 이렇게 그 그림을 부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림과 and another of the Virgin of Cobre라고 나왔는데요. The Virgin of Cobre는요, 코브레의 성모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그러니까 이런 어, 예수님과 그 성모상의 그 채색된 그림들이 그 구아노 이파리로 만들어진 갈색벽에 걸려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대문자로 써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그냥 고유명사니까 이대로 읽으시면 되고 찾아보니까 이 그 노인과 바다의 그 배경이 되는 그 쿠바의 어, 엘코브레 마을이라는 곳에 모셔진 성모상으로 코브레의 성모, 자, 쿠바의 수호 성인으로 불린다. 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채색이 된 그 갈색 벽에 이 두 개의 성화가 그, 어, 어, 그 성화가 걸려 있었다.
These were relics 했으니까요. 자, 이 예수님, 예수 성심 채색화와 코불의 성모상 채색화가 were relics 했으니까 유물이었다. 유물, 남기고 간 것이었다. remains였다. 자, 뭐에, 누구의 relics였냐? Of his wife 했으니까 이 노인의 그 아내의 유물이었다. Once 한때 there had been a tinted photograph 했으니까요. 한때는요 있었대요. 있었 어 한때는 있었는데 어, had a tinted photograph 했으니까 tinted도 뭔가 물들여진, 채색된 이런 뜻이거든요. 색조가 더해진. 그래서 색조가 더해진 photograph가 있었는데 누구의 photograph 사진이었냐? Of his wife 했으니까 그 노인의 아내의 그 색조가 더해진 그림이 한때는 있었다. Had been 과거 완료, 한때는 있었다. On the wall 했으니까 이, 어, 그 예수님과 성모상 그 그림에, 그림과 함께 아내의 사진도 on the wall 그 벽에 같이 있었, 있었나 봐요. But 그러나 he had taken down 했으니까 노인이 had take, taken it 했으니까 그 아내의 photograph을 down 내려놨다. Because 왜냐하면 it made him too lonely. 자, 만들었다. 이, it은 당연히 그 아내의 사진이겠죠. 아내의 사진이 만들었다. 노인을 너무 외롭게 만들었다. To see 그것을 보고 있으면 너무 외롭게 만들었다. And 그리고 it was on the shelf 했으니까요. 자, 그 사진은 on the shelf 선반에 있었는데 그 선반은 in the corner. 자, 그 방의 구석에 있었고 방의 구석에 있는 선반 위에 under his clean shirt 했으니까 그의 깨끗한 셔츠 under 밑에 그 어, 아내의 사진을 내려놨다. 헤밍웨이의 글을 읽다 보면 뭔가 굉장히 간결하잖아요. 간결하고 지금 이런 상황을 묘사하는 것도 감정적인 부분 없이 그냥 사실적으로 건조하게 묘사하는데도 뭔가 좀 그 마음이 짠하고 공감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뒤로 갈수록 이제 이런 부분이 더 쌓이고 어, 빌드업이 되면서 좀 그런 밀려오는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헤밍웨이 헤밍웨이 하는지 어, 뒤로 갈수록 어, 저도 예전에 읽었을 때는 잘 그런 부분을 잘 못 느꼈는데 여러 번 좀 다시 읽고 나니까 어, 이 사람이 이 헤밍웨이의 글 쓰는 이 간결하지만 뭔가 굉장히 직설적이고 어, 건조한 이 문체가 어, 굉장히 매력이 있다. 저 이런 걸 좀 느끼게 돼서 제가 이 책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너무 개인적인 소견이었나요? 아, 너무 아무 말 대잔치였나요? 자, 어쨌든 뒤에 내용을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do you have to eat? 자, 무엇을 드셔야 하죠? 그러니까 드실 거는 있나요? 라고 이제 소년이 물어봅니다. The boy asked. 소년이 물어봤고, a pot 했으니까요. 어, 한 냄비, 근데 어떤 냄비? Of yellow rice 했으니까요. 노란 쌀밥과 with fish 했으니까요. 생선을, 생선을 곁들인 노란 쌀밥 한 냄비, 어, 뭐 있지. Do you want some? 너 좀 먹을래? 이렇게 권유를 합니다. 그 노인이. 그랬더니 그 소년이 no, I will eat at home. 저는 집에서 먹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Do you want? 자, 할아버지 원하세요? 제가 to make the fire? 좀 불을 피우는 거 원하세요? 제가 불 좀 피워드릴까요? 너무 착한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이제 이 노인분을 도와주려고, 도와드리려고 이제 소년이 계속 질문을 하죠. 그랬더니 노인이 No, I will, I will make it later on. 내가 그 불은 나중에 내가 만들게. Or 아니면, 아니면 I may eat the rice cold. I may eat, 뭐 먹어도 되고 the rice cold, 찬밥 먹어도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May I take the cast ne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May I take, 가져가도 될까요? The cast net, 투망. 그래서 투망을 가져가도 될까요? Of course. 물론이지. 이렇게 노인이 대답을 합니다. There was no cast net. 근데 없대요. 투망이 없, 없었다. And 그리고 the boy remember. 자, 소년은 기억을 했다. When they had sold it 했으니까 이미 그 전에 이 투망을 그들이 언제 팔았는지, 그러니까 소년이 이 투망이 지금 어, 팔아서 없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런 질문을 한 거죠. But 그러나 they went through. 자, 그들은 겪었다, 했다. This fiction. fiction이니까 이 소설. 한마디로 이 꾸며낸 이야기. 자, 이 꾸며낸 이야기를 every day, 매일 어, 겪었다. 매일 되풀이를 했다. There was no pot of yellow rice 했으니까요. 자, 아까 노인이 먹겠다고 한 그 냄비도 없었다. Of yellow rice 했으니까 노란, 노란 쌀밥에 한 냄비도 없었고 and fish, 물고기도 없었다. And 그리고 the boy knew this too 했으니까 그 소년도 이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노인이 지금 먹을 게 없는데도 있다라고 얘기하고 투망도 없는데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다 알고 있었다. 지금 물고기를 오래 못 잡았으니까 뭔가 좀 그 어, 빈곤한 상황이었었겠죠. 자, 이런 거를 먹을 수가 없는. 자, eighty-five is a lucky number. 자, eighty-five. 갑자기 팔십오란, 아, 팔십오란 숫자는 행운의 숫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The old man said. 왜냐하면 앞에 나왔을 때 이 노인이 팔십사 일째 지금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고 있고 다, 내일은 이제 팔십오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대를 하는 거죠. 그래서 팔십오라는 숫자는 팔십오는 is a lucky number. 자, 행운의 숫자야 라고 노인이 얘기를 합니다. How would you like to see me? 자, 너 어떨 것 같아? How would you like? 너 어떨 것 같아? 자, to see me, 나를 보면. 이제, 근데 to see me bring one. 자, bring one in 했으니까, 자, 가지고 들어오는 나를 보면은 넌 어떨 것 같아? 근데 이건 당연히 물고기, 이 노인이 지금 물고기 잡기를 원하니까 이제 물고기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겠죠. 자, 너는 내가 물고기를 가지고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 어떨 것 같아? 근데 어떤 물고기냐면 that dressed out 했으니까요. 자, dressed out, 다 벗겨낸, 어, 다 뺄 거는 뺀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서는. 그래서 다 뺄 거는 빼고 한마디로 물고기니까 뭐 내장 같은 거 빼고, 자, 정리할 거 다 정리한. 어, 정리할 거 다 정리된 건데 그게 over a thousand pounds, 한마디로 내장 같은 거 다 빼고 필요 없는 거 다 빼서 Dressed out, 손질된 물고기인데 그 손질, 손질된 물고기가 a thousand pound 했으니까요. 천 파운드가 넘는다면, 넘는 걸 갖고 오면 너는 어떨 것 같아? 라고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천 파운드 찾아보니까 우리가 파운드를 안 쓰니까요. 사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물고기겠죠? 그러니까 노인이 그런 거 내가 잡아오면 어떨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 소년이 I will get the cast net. 자, 제가 투망을 가지러 갈게요. 너무 허황된 얘기를 하니까 이제 소년이 대답을 안 하고 다른 걸로 얘기를 돌리는 거죠. 자, I will get the cast net. 자, 저는 투망을 가지고 and go for sardines 했으니까 정어리를 잡으러 갈게요. 이렇게 내용을 다른 쪽으로 말을 돌립니다. Will you sit in? 자, 할아버지는 sit in, 앉아 계실래요? 어, in the sun, 앉아 계실 거예요. In the doorway 했으니까요. 자, 그 문간에서 어, 문간에 앉아서 in the sun, 햇빛을 좀 쐬고 계실 거예요? 라고 소년이 질문을 하면서 오늘의 한 장이 어, 끝났습니다. 자, 다음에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의 useful expression은요. 앞에 나온 be used to라는 그 expression을 골라봤거든요. 저희가 많이 실수를 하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be used, be used to 해서 이 to가 to 부정사처럼 쓰이면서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 뭐뭐 하기 위해 쓰이다. 자, 이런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지금 이 장에서는 이 be used to 동사 원형 subdue라는 진압시키다라는 동사 원형이 왔기 때문에 뭐뭐 하기 위해서 쓰이다라는 표현을 쓰였고, 다만 be used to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이럴 경우에 to는 전치사로 쓰인 거겠죠. 그래서 뜻이 바뀌면서 to 전치사 to 뭐뭐에게 익숙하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우리가 명사나 명사가 아니라면 명사로 바꿔서 동명사, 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형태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냐 명사나 동명사가 오냐에 따라서 뜻이 바뀌면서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오면 뭐뭐에게 익숙하다. 자, 이런 뜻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자, 각각 예문을 만들어 보면 water is used to make coffee 이렇게 be used to make 동사 원형을 쓰면 water 물이 is used 사용이 된다, to make coffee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 쓰인다, 사용이 된다. Be used 수동태처럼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위해서 쓰인다. to 부정사 부사적 용법. 그냥 어, 혹시라도 어, 이 문법 용어는 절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또 저희가 또 예전에 오랫동안 배웠던 그게 있으니까 혹시라도 또 이렇게 용어를 말씀드리면 기억이 문득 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참고상 말씀드린 거고 뭐 전혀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뜻이 중요하죠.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 위해 쓰이다. Water is used to make coffee. 자, 물이 커피를 만들기 위해 쓰인다. 자, 그렇다면 뒤에 명사나 동명사를 넣으면 뜻이 I am used to eating spicy food. 자, 나는 매운 음식을 eating, 먹는 것에 익숙하다. 이렇게 뜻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I am used to eating spicy food because I'm Korean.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나 한국인이잖아. 나 매운 음식 먹는 거에 익숙해. 이렇게 얘기할 때 어, 우리가 이 phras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be used to, be used to까지만 하면은 똑같아 보이지만 뒤에 동사 원형이 오냐, 명사, 명사나 더 동명사, 즉 동사 원형 플러스 ing가 오냐에 따라서 뜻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한번 정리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이번 장에 나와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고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뒤에 이어서 어, 오늘의 한 장 음성 파일, 오디오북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들어보시면서 내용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음 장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Page four of The Old Man and the Sea. "Let us take the stuff home," the boy said, "so I can get the cast net and go after the sardines." They picked up the gear from the boat. The old man carried the mast on his shoulder, and the boy carried the wooden box with the coiled, hard braided brown lines, the gaff, and the harpoon with its shaft. The box with the baits was under the stern of the skiff along with the club that was used to subdue the big fish when they were brought alongside. No one would steal from the old man, but it was better to take the sail and the heavy lines home, as the dew was bad for them, and though he was quite sure no local people would steal from him, the old man thought that a gaff and a harpoon were needless temptations to leave in a boat. They walked up the road together to the old man's shack and went in through its open door. The old man leaned the mast with its wrapped sail against the wall, and the boy put the box and the other gear beside it. The mast was nearly as long as the one room of the shack. The shack was made of the tough bud shields of the royal palm, which are called guano, and in it there was a bed, a table, one chair, and a place on the dirt floor to cook with charcoal. On the brown walls of the flattened, overlapping leaves of the sturdy fibred guano, there was a picture in colour of the Sacred Heart of Jesus and another of the Virgin of Cobre. These were relics of his wife. Once there had been a tinted photograph of his wife on the wall, but he had taken it down because it made him too lonely to see it, and it was on the shelf in the corner under his clean shirt. "What do you have to eat?" the boy asked. "A pot of yellow rice with fish. Do you want some?" "No, I will eat at home. Do you want me to make the fire?" "No, I will make it later on, or I may eat the rice cold." "May I take the cast net?" Of course. There was no cast net, and the boy remembered when they had sold it. But they went through this fiction every day. There was no pot of yellow rice and fish, and the boy knew this too. "Eighty-five is a lucky number," the old man said. "How would you like to see me bring one in that dressed out over a thousand pounds?"
I'll get the cast net and go for sardines. Will you sit in the sun in the doorway? This is the end of the page. If you want to read and listening to the next page with one page a day, subscribe and like, please. Then, see you on the next page.